안녕하십니까? 어, 호남합회 평신도 학교 여러분, 에, 저는 어, 새신자 성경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과목을 맡은 빛고을교회 담임 정성원입니다. 어, 작년에 평신도 학교 때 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어, 찾아왔었습니다. 아, 그러나 시간의 한계도 있고 또 이게 긴 시간 동안 가르쳐야 될 과목이기 때문에 그냥 아, 이런 것이구나 하고 맛만 봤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역시 이번에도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방송으로 이렇게 큰 아웃라인만 또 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일 부와 이 부로 한 이십오 분 정도의 시간을 할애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교회 성장의 그 두 기둥이라고 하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어, 뭐 각자가 또 어, 자기가 주장하는 바들이 있겠지만 어, 저의 경험으로 봤을 때 첫 번째는 어, 성도들이 어, 새가족들, 이웃 주민들과 아주 어, 교제를 잘하는 친교가 어, 중요하다. 아, 그래서 일단 어, 그 사람들을 교회로 데리고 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교회에서 생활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관계로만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진리에 대한 확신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친교의 관계는 그 관계가 끊어지면 교회까지 끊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좋은 관계가 조금 흐트러진다 해도 하나님 안에서 교회 생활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런 친교로 사람들이 들어오고 잘 가르쳐서 교회 안에 선다면 교회 성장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경을 잘 가르치고 싶은 그 마음이 교회를 다닌 사람들에게 또 오랫동안 신앙을 한 여러분들에게는 그러한 마음의 갈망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도를 해보고 저렇게 시도를 해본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예, 이번 기회에 아, 정성원 목사는 아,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도 보시고 다시 한번 재시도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성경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나요? 남에게 성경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알아야 할까요? 네, 첫 번째, 여러분이 자가 진단이라고 할까요? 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역사적인 흐름을 이해하고 있는가? 어, 창세기로부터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어떤 그 기간을 어, 에, 구성하는 성경의 흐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가? 예, 두 번째는 어, 성경의 복음을 이해하고 있는가? 어, 다시 말하면 좋으신 예수님을 어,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아름답게 어, 기쁜 소식으로 어, 설명할 수 있는가? 네, 세 번째는 어, 우리 재림교회의 좀 독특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예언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 이런 이해를 어느 정도 가지고 어, 있다고 생각하면 어, 여러분은 얼마든지 훌륭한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지적인 이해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 있게 못한다는 것은 어쩌면 구슬은 준비되었는데 구슬을 깨지 못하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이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시면 네, 얼마든지 훌륭한 교사가 될 수 있음을 어, 저의 경험을 통해서 또 한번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성경을 누군가에게 가르치려고 한다면 어, 뭔가 계획표가 있어야 합니다. 어, 몇 번 정도 가르쳐야 할까? 어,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려면 어, 성경 연구 계획표를 한번 어, 마련해 보는 게 좋습니다. 제가 작년에 참여한 분들에게 이 빈 종이를 주면서 뭘 가르칠 것인지 한번 적어보라고 제가 쭉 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안식일, 또 재림, 어, 또 뭐 예수님에 대한 소개, 구원에 대한 확신, 뭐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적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나 그것들도 순서를 가지고 어, 잘 배열을 해서 가르칠 필요가 있지요. 그러면 제가 훌륭한 강사들의 성경 연구 계획표를 한번 한두 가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훌륭하신 주모 목사의 강목입니다. 여러분, 여기 화면을 보시면 첫 번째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되어 있죠. 네, 이거 아주 훌륭한 이 강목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잘 소개하고 어, 있으면 이게 처음 배우는 사람에게 있어서 굉장히 마음이 따뜻하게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성경이 어떤 책인지에 대한 소개죠. 하나님의 말씀. 세 번째는 창조의 역사. 어, 네 번째는 죄의 기원. 다섯 번째 구속의 경륜. 여섯 번째 구원의 경험. 또 일곱 번째 하나님의 율법. 여덟 번째 안식일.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흐름을 쭉 보면 먼저 복음에 대한 이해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가 먼저 온전하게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고 다른 교파들과 차이가 있는 이런 안식일 문제, 기타 율법의 문제, 또 영혼 불멸과 관련되는 지옥의 문제, 이런 문제들로 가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성도들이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할 것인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 관심 있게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강목은 오늘의 신앙 강목입니다. 네. 어, 오늘의 신앙 강목 여러분 다섯 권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그것처럼 좋은 어, 자세한 설명을 한 강목을 어, 책으로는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 거기에 첫 번째 일 권에 보면 어, 일과 이과라고 되어 있죠. 예, 인생의 등불, 어, 생명의 말씀인 성경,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이것들은 예, 성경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한 것이죠. 예, 그 다음에 보면 예, 복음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개가 쭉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십 과에 가면 예, 안식일 문제가 나옵니다. 예, 율법과 관련되어지는 다른 교회와의 차이점이 있죠. 네. 그 다음에 사후 문제와 관련된 영혼 문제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성도들이 어떻게 생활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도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에, 우리의 가르치는 흐름이 에, 다 비슷하게 그렇게 흘러갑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주제들, 제목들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어, 펼쳐서 가르칠 수 있다면 어, 그것은 훌륭한 교사의 자질을 이미 갖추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것들이 아무리 좋은 강목이라도 어, 제가 자연스럽게 입을 수는 없습니다. 어, 우리 사울의 갑옷을 골리앗을 향하여 나아갈 때 다윗이 아무리 좋은 왕의 갑옷이고 창이라 할지라도 어, 다윗에게 맞지 않으면 그거는 불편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어, 다른 분들의 강목들을 참고해서 자기 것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 하다가 어, 흥미를 잃을 수도 있고 또 어, 몇 사람 가르치지 않아서 어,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자기 옷으로 만드는 게 정말 필요한데요. 자기 것으로 만들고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시도해 보는 것이죠. 예, 이제 제 강목을 잠깐 소개해 보겠습니다. 아, 저는 그런 오늘의 신앙이나 그 주 목사님의 그런 강목들이 참 좋아서 시작은 했는데, 아, 이렇게 하면 에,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또 기쁨으로 또 지속적으로 하기는 힘들겠다 싶어서 어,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제 것으로 만든 것입니다. 어, 주제를 일 번부터 쭉 한번 흐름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신앙이 왜 필요한가이죠. 네. 어, 사람들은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맞지요? 네. 예, 자세하게 조금 설명하는 부분은 제이 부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신앙이 왜 필요한가? 행복하기 위한 거다. 두 번째 주제는, 그러면 우리는 행복하고 싶은데 실제로 우리에게는 불행이 계속 어, 따라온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 누가 어, 암이라든지 질병에 걸리고 싶어요? 누가 교통사고를 당하고 싶어요? 원하지 않지만 에, 우리 주위에는 불행이 계속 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살다가 마지막에는 에, 때로는 고통스럽게 이렇게 원하지 않는 죽음을 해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번 주제는, 그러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러한 모양으로 만들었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을 살펴보니까 하나님 우리를 완전한 존재로, 영원한 존재로 창조했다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그러면 이 불행이 어디서 왔는가?
네, 그건 죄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뭔가? 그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석가나 공자나 다른 분들하고 예수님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우리가 알면 분명한 확신의 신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 죄 문제의 원리, 그 방법, 그걸 우리는 십자가에서 이루었다고 말하는데 그 십자가의 희생의 정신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예, 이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대단히 중요한 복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이해가 정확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상대방의 열, 마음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제가 두 시간에 걸쳐서, 두 번에 걸쳐서 하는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의 개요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네, 좀 걸리기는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속에 있는 가지들을 보기보다 숲을 보는 그러한 시간이 됩니다. 근데 조금 딱딱하기는 한 것 같지만 배우고 난 사람들이 굉장한 것을 배웠다고 하는 이렇게 기쁨을 표현하는 것을 봅니다. 이제 여섯 번째 주제는 성경 전체를 다 일일이 처음 공부 시간에 살필 수 없지만 성경 자체가 이 육십육 권의 핵심은 이거다라고 한 것이 십계명이라고 성경 자체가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담은 성경의 핵심인 십계명을 이렇게 조목조목 사랑의 정신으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 어, 일곱 번째는 재림의 징조. 예, 지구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가? 예, 이 코로나의 이 기간에 우리가 또 설명할 수 있는 참 좋은 주제가 되겠죠. 네, 재림의 징조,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는 다섯 가지 주제들을, 예, 징조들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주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어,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와 다른 교회가 무슨 차이가 있는지 예언 연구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다니엘서 이 장에 나오는 어, 세계의 정치적인 역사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칠 장, 다니엘 칠 장의 세계의 종교적인 예언을 이해하는 것이죠. 네, 이것은 범위가 많아서 또 중세시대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열 번째 주제는 다니엘서 팔 장 구 장에 나오는 이천삼백 주에 대한 공부입니다.
네, 이 마지막 시간표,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대한 성서적인 의미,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재림교회가 등장하는 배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열한 번째는 계시록으로 넘어가서 계시록 십이 장입니다. 네, 마지막 남은 참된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교회라고 말하는 그 교회가 어떻게 탄생하는지에 대해서. 네, 그래서 이 십일 과를 공부하고 난 다음에는 아, 재림교회가 어떤 교회인지에 대해서 정확한 성서적인 이해를 하면서 재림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자부심이라고 그럴까요? 네, 그런 것이 필요하겠죠. 네, 그 다음에 어, 계시록 십삼 장, 네, 마지막 남은 교회가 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일 때에 또 사단은 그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이렇게 취급하며 또 핍박을 할 것인가? 사단이 사용하는 종교적인 세력은 어떤 세력인가를 분명하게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계시록 십사 장에 가면 그러면 하나님의 남은 마지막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이 뭔가 하는 사명을 말하고 있죠. 그것은 우리를, 우리는 세 천사의 기별이라고 말합니다. 그 세 천사의 기별, 네, 그 기별을 온 세상에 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으며, 우리 재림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생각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열네 번째 주제는 사후의 문제입니다. 네, 이 부분은 타 종교인들에게 특별히 오랫동안 신앙을 했던 장로교회 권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이런 분들에게 조금 어, 정확하지 않으면 굉장히 이 알레르기를 일으키면서 그동안에 공부했던 것을 수포로 돌아가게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 있게 본인이 확신을 하고서 가르쳐야 할 주제이죠. 네, 영혼, 영혼 또 혼, 어, 이런 개념들을 성서적으로 잘 이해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지옥, 그 다음에 영원한 불에 대한 이해도 우리가 분명하게 가지고 가르쳐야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열다섯 번째 주제는 예, 그러면 지금까지 공부한 이런 모든 주제들을 따라서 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마음의 결심을 하는 침례에 대한 또 세례와의 그런 차이들을 설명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열여섯 번째는 예, 그러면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네, 건강생활, 우리 재림교회에 좀 독특하죠. 건강생활, 그 다음에 십일조 생활, 뭐 전도생활, 뭐 예배생활, 기도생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 시간으로는 잘 안 되겠죠. 한 두 시간에 걸쳐서 이 부분들을 예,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강목을 이렇게 쭉 가르치면서 어, 우리 주 목사님이나 오늘의 신앙이나 제가 하는 것이나 어, 이 강목의 구성의 틀이 굉장히 성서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예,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요한계시록 어, 십이 장 십칠 절의 말씀과 어, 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아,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가르쳐야 하는구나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그죠? 첫 번째, 에, 마지막 남은 교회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의 증거를 가진 교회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 마지막 성도들이 끝까지 인내가 필요한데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라고 했죠. 예, 여기에 지금 어, 하나님의 계명은 두 번 반복이 됐고 예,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순서가 좀 어, 이렇게 이렇게 정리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 예수에 대한 믿음에 대한 분명한 이해입니다. 믿음. 그래서 제가 앞부분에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 구원에 관한 부분에 대한 이해를 설명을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명 부분입니다. 율법 십계명과 같은 또 성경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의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수의 증거입니다. 예수의 증거는 요한계시록 자체가 말하죠. 요한계시록 일 장 이 절에 보면 예수의 증거, 곧 요한이 본 것을 증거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저는 요한계시록 자체 안에서 예수의 증거를 가장 쉽게 이해한다면 요한계시록이 말하고 싶어하는 그 자체가 예수의 증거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한계시록 자체가 뭘 이야기하고 있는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신다고 하는 재림에 대한 기별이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어떠한 역사의 흐름이 있을 것인지를 보여준 것이 계시록이고요. 그래서 계시록에 대한 이해가 정확해야 된다. 예언에 대한 이해가 정확해야 된다. 그래야 마지막 하나님의 백성과 사단의 백성이 구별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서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강목을 구성할 때 앞부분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잘 소개할 수 있는 것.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세 번째는 예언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잘 정리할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거 뭐 설명 아무리 들어도 여러분이 해보지 않으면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표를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께서 아, 뭘 가르쳐야 되겠구나 하고 여러분 스스로가 어, 제목식이 되든 질문식이 되든 이렇게 한번 쭉 적어 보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성경이 어디, 어느 곳을 펴서 가르치면 제일 좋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찾아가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예, 내 강목의 특징입니다. 이게 제 강목의 특징은요, 예, 이제 좀 이따 이 부에서 설명을 잘 하면 좋겠는데요. 예, 제 이야기의 특징은 이야기식입니다. 예, 그것은 첫 번째, 구도자 입장에서 생각하는 겁니다. 어, 대부분의 성경 이렇게 강목이 예, 구도자 중심이라기보다는 재림교회의 교리를 가르치기 위한 입장에서 하는데요. 어, 제가 왜 구도자 입장이냐라고 말하냐면, 어, 우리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창세기를 폈다가 또 계시록을 폈다가 또 출애굽기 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구도자들이 사실 성경이 뭔지 잘 모릅니다. 어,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주제에 대해서 이해는 할 수 있겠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어수선한 가운데 맞춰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한 성경 구절, 그러니까 한 문단이죠. 문단 속에서 가르치고자 하는 것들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렇다면 제가 두 번째로 장점이라고 하면 그게 여운이 남습니다. 기억이 단순하죠. 그 이야기만 생각하면 그 교훈이 떠오르죠. 그래서 많이 안 배운 것 같지만 여운이 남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혼자서도 성경책 자체로 그날 배운 것을 혼자서 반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 그동안 제일 부에서는 제가 강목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 강목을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고요. 또 이 부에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